어린이날 보내셨나요? 자, 오늘 축구장에서는 국가대표 체험이라는 깜짝 이벤트가 어린이들을 즐겁게 했습니다. 공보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 전 대표 선수 자녀들을 비롯해 다문화 가정과 복지관 지원을 받는 어린이 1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아이들이 축구랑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선물 받은 유니폼을 입어보며 한껏 들뜬 표정입니다.
가슴에 태극기를 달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뛰었었어요.
왕년의 스타들은 푸르른 잔디를 벗삼아 즐겁게 경기를 치렀고 아이들은 국가대표 체험을 통해 큰 희망을 품어봅니다.
지금이라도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열심히 세계 유명해질 수 있는 국가대표 되고 싶이 해요.
오늘 하루 국가대표가 되어보며 귀중한 경험을 얻어간 아이들, 어느 때보다 뜻깊고 소중한 어린이날로 남았습니다.